안녕하십니까, 알스 배실장입니다. 예거밤 영상 기억나십니까? 참 논란이 많습니다. <laughs> 이 오모씨가 그때 술을 한번 탕 쳐가지고 휴지 팍 던졌던 그 스킬 있잖아요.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탄산이 네. 올라오죠. 그리고 저 그걸 던지죠. 네.
그 스킬의 대표적인 칵테일이 데킬라 슬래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재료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논란의 중심, 그 주인공 오모씨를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오모씨 나와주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예거밤 영상.
제가 거기 좀 할 말이 많죠, 제가.
아, 예. 거기에 달린 수많은 악플들.
네. 네.
<laughs>
제가 그 특정 술을 깎아내리려고 그렇게 작정을 하고 한 건 아닌데, 힙스터분들께서 많이 그 술을 즐기셨나 보던데, 그분들의 마음에 어떻게 보면 스크래치를 제가 낸 점은 일단 한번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또 핫식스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양해를 부탁드리고.
네. 제 생각에는 거기 싫어요가 한 스무 개 넘게 있던데 그 중에 반은 때 관계자가 아닐지 한번 추측해봅니다.
나,
아, 사실 그때 예거밤 영상 좋아요 대비 싫어요가 참 많긴 하지만 전 정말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의 어떤 그 생각을 정말 읽을 수가 없는 게 그 영상이 사실 가장 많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 만든 영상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데이터가 다 나옵니다.
아, 이 채널도 구독자가 좀 있나요? <laughs> 이것도 누가 보시나 보네요.
<laughs>
구독자 지금 몇 명인가요?
지금 삼백 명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어, 예.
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십 개월 만에 삼백 명 됐습니다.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삼백만도 아니고 삼백 명.
나쁜 새끼.
야, 네. 이참에 좀 박차고 나가서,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모씨가 좀 더 자주 많이 나와주시고, 그래서 오늘 모신 겁니다. 그때 그 예거밤 팡 치고 팡 던지는 스킬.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예거밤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요.
네네.
우리나라 그 폭탄주 만들 때 보통 그 스킬이 좋으신 누님께서 휴지 잡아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던지시고 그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리고 하는, 제가 그 영감 받아서 잠깐 썼던 기술이고요.
아, 네.
아무튼 요거 드실 때도 그 기술을 똑같이 쓸 수는 있습니다만, 사실 클럽에서 휴지 던지고 뭐 술집에서 휴지 던지고 요즘 시대에 쫓겨나고 인스타, 페이스북 이런데 진상으로 바로 올라옵니다.
아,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아,
버닝썬 꼴랍니다. 버닝썬 꼴. <laughs> 자, 오늘의 재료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데킬라인데, 데킬라의 대표 주자 호세 쿠엘보죠. 그 예전에
방송이 약간 좀 단가를 너무 좀 생각하시는데 제가 불만이 좀 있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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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송합니다.
이게 좀 사실 이게 그 멕시코로 따지면 이게 참이슬 정도 되거든요.
예. 네.
다음번엔 좀 조니워커 블루 할 때 그럴 때 좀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거의 숙취로 따지면은 두 번째 보스 정도 되거든요.
아, 그렇죠.
꼭 비싼 술은 다른 형님하고 찍으시고 저하고는 꼭 단가가 저렴한 요런 친구들로, 멕시코 현지에서는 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술이거든요.
네. <laughs> 아, 사실 저 멕시코 갔을 때도요, 이거 안 먹었어요.
네.
아, 이거 또 욕먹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아, 아, 죄송합니다. 저희 회사에서 멕시코 관련된 프로젝트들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아하.
그래가지고 출장을 많이들 다녀오시는데, 갔다 오시는 분들은 보통 돈 훌리오라든지 패트론 실버 뭐 이런 거 사오시고, 이거는 거의 뭐 그냥 예.
아, 네네네네. 네네. <laughs> 아, 제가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
오늘은 데킬라 슬래머라는 거를 해 먹을 텐데요. 보통 데킬라 슬래머는 사이다랑 많이 해서 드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외에도 외국 레시피들을 많이 보니까 탄산수도 있었고 이 캐나다드라이 진저에일로 해서 드시는 분들도 꽤나 많은 걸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 종을 각각 섞어 먹어볼 텐데요.
근데 보통 웨스틴 바에 가서 슬래머 먹으려고 하는데 세팅해주세요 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 친구가 옵니다. 기본적으로 오고 탄산수는 따로 이야기를 하셔야 주고요. 약간 센 맛이 있어서 이걸 단맛으로 휘감아주는 그런 용도로 이렇게 드시고, 기호에 따라서 탄산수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탄산수로 먹으면 약간 그 소주 도수와 같은 그런 먹으려면 네, 좀 더 세게는 보통 이렇게 드시고.
아, 좀 더 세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어, 그럼 스프라이트부터 먼저 해서 드셔보시죠.
아, 네, 한번 드셔보시죠.
예, 예. 따 보시겠습니까?
아, 네.
네, 전 사이다를 따겠습니다. <laughs>
이런 데킬라를 따는 영광을 주시고, 네.
네, 비슷하죠. 나중에, 나중에.
아, 진짜.
이 레시피 굉장히 간단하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일반 스트레이트 잔이 아닙니다. 이거는 더블 샷 잔입니다. 그러니까 한 약 육십 밀리리터 좀 안 되는 이 온스 샷, 예, 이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여기다 데킬라 반, 스프라이트 반 타주고 그 뒤에 이제 팡. 자, 일단
네. 근데 휴지가 없나요?
아, 휴지요. 지난번에 닦는 휴지로 했다가 욕 처먹지 않았습니까?
아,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정하고 그동안 준비해놓은 휴지가 있습니다. <laughs> 이만큼이라.
잠시만요. 저희 친구 좀 도와주십시오. 아, 아, 네.
근데 저희 아직 사이다도 안 탔습니다. 예. 자, 이 상황에서 휴지를 <laughs> 네네.
아, 상표가 안 나오고. 네. 유료 광고 원합니다.
어. <laughs>
네, 저희 유료 광고 포함이 아니고요. 유료 광고 원합니다.
유라고 원함. 삼백 명에 누가 광고를 넣어요?
광고계에 언더독이 있을지 누가 압니까?
아, 네.
일단 반을 일단 접어주시고요.
네네.
일단 한 번 더 접어주십니다.
네네.
그러면요, 우리 보면 이게 딱 이쁘게 딱 말리죠?
아, 네. 사이즈가 딱 맞네요.
네, 이게 두꺼울수록 좋습니다. 요걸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네네. 팡 치는데 안전장치가 필요합니까?
보통은 이렇게 잡으시고 바닥에 치면은 좀 위험합니다. 일반 그런 술집의 사장님들이 이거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왜냐면 잔 깨지고 손 다치고 앰뷸런스 오고 막 취해서 막 경찰 부르고 막 이러면 아, 너무 싫어하십니다.
음. 아. 영업장 민폐입니다. 예.
네, 그래서 매너 있게 우리는 요쪽 요, 여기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네. 네네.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고 팍 치면 딱 어때?
네. 네. 오, 오, 거품이 확 오르네요. 이때? 아하.
아, 죽이네요.
아, 그 거품이 오를 때 먹는 게 중요하군요.
아, 네. 거품이 오를 때 드셔야 되고요.
그, 이거는, 예, 이거는 어떻게 하죠?
요거는 열심히 아이고, 어, 딱 붙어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젖은 낙엽 정신 아시죠? 요즘 코로나 같은 시대에 직장 상사가 날 괴롭힌다, 나를 못 살게 군다, 나의 스트레스를 가중시키더라도 항상 저기 붙어있는 저 휴지처럼 젖은 낙엽 정신으로 끝까지 붙어서 너가 나가니?
네.
내가 나가니? 너가 먼저 나갈 거거든? 하면서 꼭 붙어 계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아니, 어디서 술 한잔 하고 오셨습니까?
네, 요즘에 회사 일이 좀 바빠서요. 네.
아, 이. 그럼 저도 한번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한 번 접고, 자, 두 번 접어서.
두 번 접어.
정말 사이즈가 딱 되네요.
네, 꼭.
근데 바닥에 치는 거는 너무 민폐인 것 같아요. 다른 집에도 시끄럽고 그래서.
아, 맞습니다. 그 옆에서 본 사람 불안해해요.
아, 맞아요. 그리고 손님이 싫어할 것 같아요.
네.
주변 손님들이. 그래서 여기다 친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야, 야.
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데킬라 슬래머를 사이다로 해서 마시니까 좀 너무 단 것 같습니다.
어떤? 에, 약간 달고요.
예, 예.
그 헛배 부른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자, 그러면은 이게 너무 다니까 이번에는 플레인 탄산수로 한번 해서 먹어볼까요?
네, 플레인 탄산수. 어, 네.
그럼 한번 타서 주시죠.
정도.
아, 우리가 아까 <laughs> 우리가 아까 흔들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이 스타벅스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한 번에 이거 갖고 온 거 아니고요. 제가 스타벅스 진짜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갖고 온 거기 때문에. <laughs> 네네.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아, 훨씬 진하네요.
아, <laughs> 난 못 맞춰.
지금 아, 안 맞습니다, 이게.
사이다보다는 탄산수로 먹는 게 좀 더 좋네요.
네.
왜냐면 이게 너무 사이다로 먹으니까 달고 데킬라 맛을 너무 방해하는데 탄산수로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딱 기가 막히게 오 대 오 하면은 탄산이 섞인 소주 도수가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요.
있겠네요. 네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요거 캐나다드라이 파는 데가 많지가 않습니다.
네.
네.
이거는 아, 저도 처음 보는데요.
이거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먹는 칵테일 재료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캐나다 드라이로 한번 해서 마무리해보는 걸로 하죠.
네. 네, 계속 여기 치니까 좀 아픈데 돌아보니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아, 아, 예. 요게 지금 어디서 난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게 있네요. 여기다가 한번 쳐서 먹어볼까요?
요거는 쳐도 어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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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네요.
아, 이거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예, 예, 예.
네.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휴지를 이렇게 좀 하고 팡.
오, 야, 이거 제대로.
어. 어. 딱, 딱, 딱 잡고 이렇게 빡 한번 돌리면 왜 회오리 하고 한번 탁 치고 이렇게 하고 냄새 한번 맡아보시고요.
네. 어허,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아.
네.
<laughs> 네.
음.
어떻습니까?
확실히 캐나다 드라이가 약간의 그 향이 있네요.
진저에일이지 않습니까?
음.
생강스러운 향이 있는 거 아닐까요? 아무래도?
네네네. 진저에일 맛을 한번 볼게요.
아, 예.
네.
어떻습니까?
아, 이거는 전형적으로 칵테일을 위해 태어난 친구네요.
아, 그렇습니까?
약간의 당도도 있고요. 특유의 드라이함이 있습니다. 사실 이 조합이 제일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자, 데킬라 슬래머로 스프라이트, 탄산수, 그리고 캐나다드라이, 이 진저에일로 해서 먹어봤습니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캐나다 드라이가 제 입맛에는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
동의합니다. 이 토닉워터스러운 탄산이 오히려 여기에 있는 독한 뭔가 그 선인장의 느낌을 약간 좀 희석해주는 약간 그런 게 좀 있고요.
음. 네네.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요렇게는 그냥 테이블에 앉아서 드셨을 때 되게 좋을 것 같고, 요렇게 드셨을 때는 같이 파티하면서 좀 땀 좀 흘렸을 때 요렇게 드시는 거는 집에서 혼자 영화 보면서 안주 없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음. 그러네요. 안주가 필요 없겠네요. 이렇게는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저희의 의견으로는 이렇게 먹으면 솔직히 너무 달고 배부르고, 얘랑 먹으면 솔직히 좀 소맥 같죠?
정확한 소맥입니다.
근데 저희가 느끼기에는 이 밸런스는 캐나다드라이 진저 에일로 해서 먹었을 때가 가장 이 균형이 잘 맞는 것 같네요.
음.
캐나다드라이 이거 구하기 힘드시면 편의점 가면 토닉 워터 있거든요. 네.
아, 그것도 괜찮겠네요.
토닉 워터로 하셔서 가볍게 홈파티 하시면서 드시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홈파티 한번 느껴볼까요?
아, 홈파티, 고고싱 홈파티.
아, 네네.
아하, 이거 미러볼 나옵니다, 미러볼. 캐나다 드라이로 마지막 한 잔 먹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죠.
아, 네네. 네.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빡 치면, 아, 네, 이 전형적인 딱 이 스타일.
네.
오, 탄산 잘 올라오네요.
아.
아유.